아, 여기서 잠깐 기습 퀴즈 나갑니다. DDP를 건축하신 건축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모를 땐 1번이죠.
임범님은?
4번.
사람이 지금 장난하나 지금 3개밖에 없는 4번이라니. 제가 봤을 때는 2번인 것 같아요.
정답입니다. 여기는 제가 DDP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이에요. 곡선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지금 봐도 정말 거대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관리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DDP의 별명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불시착한 우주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주선이요.
이렇게 멋진 곡선들을 보면 왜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주선 느낌이 좀 있어요. 저 내가 봐도. 저도 처음에 봤을 때 이거 뭐지? 예전에 우리 외화 시리즈 V라고 있어요. 우주선 느낌으로 이렇게 딱 내리는 느낌이 있는데.
굉장히 연배가 있으신가 봐요. V를 기억하실 정도면.
특히 밤에 보면 좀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이게 조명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여기 왔으면 가야 되는 필수 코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DDP 건축에 참여했던 분들이 이름이 전부 벽에 새겨져 있어요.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여기 어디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아, 찾았어요! 여기 보시면 DDP를 만든 사람들의 성함이 하나씩 다 새겨져 있어요. 제가 한번 백인범 프로님의 성함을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저렇게 반가워했던 이유가 이 색깔을 막 튀게 하거나 이런 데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새겨놔서 저희가 사실 찾는 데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초반에는.
여기 있다! 프로님, 제가 이름 찾았습니다. 백인범 프로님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이 DDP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해주셨어요. 덕분에 저희가 서울에서 이렇게 멋진 건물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저희 현장 경험하셨던 분들 치고 지인들과 동대문 방문했을 시에 저기 안 가보신 분들이 없죠. 그래서 이제 내 이름 여기 있다, 내 이름.
공사 현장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의 자기 이름이 있는 거군요.
처음에 저 이제 음각으로 해서 이름을 새겨 넣었을 때는 저게 뭔가 색깔이 칠해져 있어서 눈에 확 튀지 않아서 아마 찾는데 어려움을 겪으셨을 텐데 그런 부분이 아쉬웠거든요. 근데 10년이 지난 지금 돌이켜보니까 오히려 음각으로 저렇게 은은하게 남아있다 보니까 훼손이 되지 않고 지금까지도 저렇게 잘 보존되어 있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연스러움. 그 건물과 하나가 되는. 너무 뜻깊겠다. 멋있다. 동대문에 DDP가 새로 생기면서 동대문이 확 달라졌잖아요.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세요? 뿌듯하세요?
최첨단의 이제 오브제가 들어섬으로써 그 경관을 훨씬 더 boom up 시켜줄 수 있었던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저 이 건축물은 이제 10년 전의 건축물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설계나 어떤 시공에 어떤 그런 문화적인 요소를 되게 미리미리 선견지명처럼 잘 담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디자인 재단에서 너무 잘 운영하고 계셔서 뉴진스의 공연도 보셨다고 했잖아요. 되는 것 같아서 문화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문화의 어떤 아이콘처럼 돼버렸죠.
이 DDP의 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창문이 없는 거잖아요. 이 창문이 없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DDP의 디자인 의도가 외부에서 봤을 때 비정형의 곡선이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거기에 갑자기 이제 구멍이 뚫린 창문들이 있다 보면 디자인 흐름이 깨지잖아요. 구멍 뚫린 판넬을 통해서 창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거죠.
저 동대문을 우리나라적이지 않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동대문에는 창이 없기 때문에 큰 그냥 오브제가 서 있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자하디드가 보는 디자인 관점에서는 저 형상을 따온 게 몽유도원도에서 따온 그 환유의 풍경이거든요. 그래서 컨셉이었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말씀드리면 원래는 문도 외장 판넬로 이렇게 덮여 있는 디자인이었는데 사람이 들어갈 때만 판넬이 열리는 식이었어요.
네네.
늘 열려 있을 텐데 무슨 의미가 있냐 해서 변경을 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없애게 됐습니다.
그렇게 됐으면 정말 우주선처럼 됐었겠네요.
네.
이렇게 딱.
멋진 예술 작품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VCR 또 있나요?
DDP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외장 패널인데요.
다시 등장하셨네요.
이 외장 패널은 45,133장의 패널이 단 한 장도 똑같은 것이 없습니다.
삼성물산 최고의 발명품 AI 백인범프.
이 패널의 뒷부분에 보면은 16자리의 숫자가 마킹이 되어 있는데 저게 곡률, 구멍, 분할,
색상도 있잖아요. 저게 이게 외부에서 봤을 때는 그냥 하나의 은색으로 보이지만 저 색상이 네 가지 색상이에요.
아, 저게요?
네, 무슨 크리스탈 실버, 무슨 실버 해가지고 내추럴 실버에서 네 가지 색상이 있는 외장 패널입니다.
내추럴 실버,
아니, 자동차도 화이트 펄은 돈 추가가 되거든요.
네, 그죠. 근데 여기는 진짜 티가 안 나죠.
아, 여긴 티가 안 나고.
티가 안 나죠. 근데도 네 가지 색깔도 다 구분해서 그 정보들이 다 16자리 숫자에다 이제 각인이 돼요.
아니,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다 틀리다는 소리예요?
네,
그렇죠.
한 장 한 장 다 틀리다고? 저 몇 장인데요?
45,133장이
4만 장이 넘는데 진짜로 다 틀려요?
같은 패널이 반복되는 거였으면 삼성물산이 하지 않았겠죠.
네.
이거 분명히 어제 밤부터 준비했던 멘트입니다. 이 멘트를 여기서 쓰시는군요.
야, 삼성물산이 진짜 멋진 걸 해내는구나.
아.
대한민국의 삼성물산! 끊고 갈게요. 저 패널을 하나하나 저렇게 다 만들려 그러면은 시간이 엄청 걸릴 것 같은데.
어디에 착안했냐면 사람이 머리 수술하게 되면 사람 머리 형상에 따라서 티타늄을 형성해주는 그 기술을 접목해서 우리가 MPSF라는 기술을 만들게 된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정해진 기간 안에 만들 수가 있었는데, 정말 우리가 그 순간 그런 아이디어와 그런 방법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DDP는 만들어질 수 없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리고 삼성물산이 가장 중요시하는 경영 원칙이 안전인데요. 비정형 건축물 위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평평한 건물보다는 훨씬 더 안전사고 위험이 있는데 BIM을 통해서 위험 구간을 사전에 분석을 하고 거기 안전시설물들을 설치를 해서 무재해로 잘 끝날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BIM은 뭔가요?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이라고 하는 3D 설계 기법인데요. 3차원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최첨단 설계 기법입니다.
아, 너무 멋있다.
내부 마감재는 GRG와 천연 석고보드를 주로 사용을 했어요.
천연 석고보드하고 그 바닥에 대나무 flooring 그 마감하고 이런 느낌도 참 좋고 참 아름다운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일반 석고보드는 석고보드 안에 뭐 톱밥이나 이런 불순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성형이 잘 안 돼요. 부러져 버리는데
그럼 진짜 기술이 엄청 많이 들어갔겠는데요?
저 DDP는 크게만 보더라도 비정형 노출 콘크리트, 비정형 외장 판넬, 3차원 측량기를 이용하는 등 모든 것들이 다 새로운 기술이었기 때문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계단은 광고나 뭐 드라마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사랑받고 있는 공간이에요. 제가 설계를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 어떻게
저기는 내가 안 가본 것 같은데.
못 들어가요.
이렇게 예쁘게 건축을
아, 못 들어가요?
네.
만드셨는지 너무 신기해요.
저 난간대도 일반 난간대 금속업체가 와서 작업을 하려고 처음에 왔어요. 근데 저 난간대 난이도를 보고서는 작업 못 한다고. 근데 어떻게 설득에 설득을 거쳐서 이 난간대 작업까지 비정형으로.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왜 저렇게 만들었어요?
비정형의 형태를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디자인을 했고, 저 조형 계단은 이제 내부 마감의 비정형의 백미라고.
석고가 국내산이 아니라 네덜란드산으로 뭐 수입을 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있나요?
일반적인 석고보드들은 이렇게 휘면 부러지는 그런 석고보드인데, 천연 석고보드는 이렇게 물을 뿌리면 이렇게 휘어져서 성형이 되는 석고보드가 있어요.
네. 네. 네.
수입을 해서 저렇게 곡면 부위를 시공하게 됐습니다.
되게 비싸다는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아니, 어느 정도 비싸길래 그런 거예요?
가격은 공무 담당이신 이경호 프로님이.
절대 비밀입니다.
아, 네.
제가 사실 운영되는 걸 보면서 좀 아쉬웠던 거는 조형계단이나 저런 곳은 오염이 될까 봐 출입을 통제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게 만들어진 공간이 모두에게 이제 오픈이 되고 활용이 돼야 되는데 친화적인 그런 건물로 이제 설계가 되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네. 듣다 보니까 대한민국 모든 건축가 학생들이 이 영상을 보면 진짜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이지 않은 건축물이고 과정 속에 수많은 실패 사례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말씀하신 대로 건축학도분들이 보시면 조금은 또 교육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공사 중에도 거의 모든 대학교의 건축과 학생들이 다 왔다 갔던 것 같아요.
진짜로 우리 건축학 학생 여러분들 딴 거 보지 마시고 요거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때까지는 제가 퀴즈를 풀었지만 이번에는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DP에 관련되어 있는 분들이고 DDP에 굉장히 또 공을 많이 쓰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 퀴즈를 냈는데 모르면은 망신이에요. 망신이야. 이거 전파 타는 순간 망신이야. 왜냐면 이렇게까지 DDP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막 했는데 퀴즈 냈는데 이게 뭐야? 이러면은 <laughs> 망신이야. 아시겠죠? 자, 퀴즈 보시죠. 자, 저게 DDP에 제가 한 부분을 찍었습니다. 과연 저게 뭘까요?
벽인가 어디?
너무 작게 찍으신 거 아닌가요?
아, 이분도 또 이거 이러시면 안 돼요. 예?
사실 저희 중에 가장 최근에 다녀오신 분이 멘티님이셔서 멘티님이 가장
맞아요. 저 나뭇가지 저게 아마 디숲일 거예요.
디슈. 아, 정답!
와.
디슈.
야, 역시 뭐.
저는 지금 너무 많이 걸어서 잠깐 쉬러 디숲에 왔습니다. 아무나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오픈 공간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숲처럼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좋아하는 이 의자에 앉아서 쉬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안 보여주셔도 돼요.
제가 이 의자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민망해라.
저게 백미 같은데요?
넘어질 것 같지만 절대 넘어지지 않는 의자예요. 이 디숲은 DDP 산림터 1층에 있는 모두를 위한 라이프스타일 체험 공간이에요. 그래서 뭐 책을 읽거나 일을 하거나 많은 분들이 오셔서 좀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못 알아봤던 게 저기가 원래 디자인 도서관이라는 곳이었어요.
아, 도서관이었어요?
네, 저 중층 위에서 책을 읽고 그런 곳이었는데 이름도 바뀌고 숲으로 디자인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못 알아봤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그렇죠. 절대로 이분들이 모를 리가 없죠. 아, 맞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DDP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해봤는데 시즌2의 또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거 꼭 찍었으면 좋겠다. 뭐 프로젝트 같은 거 있나요?
사실 삼성물산이 이 비정형 건축물도 잘 지었지만 세계 최고층 부르즈 칼리파도 지었고 말레이시아 KL18 타워, 타이페이 101,
나 타이페이 101 가봤는데. 대만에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기는
예, 세계 주요 마천루들 삼성물산이 시공했던 초고층 특집을 한번 했으면 좋겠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 국내에 지금 짓고 있는 초고층 건축물인 여의도의 사학연금 서울회관 재건축 현장을 제가 또 도슨트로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도슨트가 되겠다. <laughs> 아, 이미 이제 나온 거네요.
제가
난 도슨트 하겠다.
제작진 여러분들 방문하세요. 운동장에서 위대한 건축물로 이 색다른 시도가 발전으로 이어진다는 배움의 여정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 분들의 얘기를 통해서 숨은 건축가의 의도까지도 우리가 알 수 있어서 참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 편에는 어떤 건축물을 알아볼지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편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DDP가 우리 패션 산업의 가장 빛나는 청춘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생명력을 얻은 이 DDP가 앞으로 더 더 피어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DDP가 우리 가슴속에 의미 있는 공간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